고금리 시대에 중고차를 구매하려는 분들, 할부로 구매하는 것만이 답이 아닙니다. 더 똑똑한 선택이 필요한 지금 리스 승계를 주목해보세요. 여신금융협회 공시에 따르면 현재 열아홉 개 캐피탈 및 카드사의 중고차 할부 평균 금리는 십사 점 오삼 퍼센트로 확인되었어요. 중고차 할부 금리가 이전에 비해 평균 두 배 이상 올랐어요. 신차 조건의 낮은 금리 그대로 취등록세 없이 현금 지원도 해준다고요? 그런 게 어딨어? 리스 승계란 무엇인가요? 중고차를 구매할 때 일반적으로 고금리 할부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리스 승계는 기존 신차 리스 계약을 인수받아 차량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금리 부담을 대폭 낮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 리스 승계의 장점. 중고차 할부 금리 부담. 이제 리스 승계로 갈아타세요. 이자가 높은 중고차와는 달리 신차 조건은 아직도 경쟁적으로 프로모션 저금리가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신차 리스 조건도 저금리일 가능성이 높아 이자 부담 감소, 취득세와 같은 등록 비용도 없어 초기 비용이 적어 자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남은 리스 기간을 확인하고 필요한 기간에 따라 단기 계약으로 유연한 사용도 가능합니다. 신용점수 영향 최소화. 리스는 일반적으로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왜 지금 리스 승계인가요? 고금리 시대 평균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대출보다 훨씬 유리. 리스 승계 시장 활성화. 다양한 선택지가 많아 원하는 차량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 변화에 대비 초기 자금 부담이 적어 유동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리스 승계 어떻게 시작하나요? 리스 승계 전문 플랫폼을 검색하세요. 리스 승계를 전문으로 하는 플랫폼에서 다양한 옵션과 조건을 비교하세요. 계약 내용을 확인하세요. 월 납입금, 잔존가치, 계약기간 등 꼼꼼히 살펴보세요. 필요 서류 준비, 신분증, 소득 증빙 등 간단한 서류로 쉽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주의사항은 없을까요? 계약 내용 확인 필수. 숨겨진 비용이나 추가 조건은 없는지 반드시 검토하세요. 차량 상태 점검 필수. 리스 차량도 중고차이므로 차량 상태를 직접 확인하세요. 그래도 무슨 말인지 도저히 모르겠다면 리스 승계 추천 플랫폼 다이어트카닷컴을 소개합니다. 직거래 승계 전문 플랫폼을 이용하면 신뢰도 높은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고금리 시대 합리적이고 똑똑한 선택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리스 승계를 알아보세요.